안녕하세요, 홍레이서입니다. 오늘은 저희 부대 근처에 있는 철원 고석정에서 출발해서 학저수지까지 가는 코스의 마라톤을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그럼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Let's go! 네, 현재 지금 고석정에서 출발해서 지방도 463 도로를 따라 철원 동송읍 쪽으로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Let's go! 달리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그냥 시작하는 겁니다. 지금 눈이 내리고 여기 인도 쪽은 제설이 안 돼 있어서 이 눈밭을 밟으며 이렇게 뛰고 있는데, 그냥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그냥 뛰는 거죠. 좋으니까요. 지금 풍경 보이시나요? 사실 뭐 없어요. 강원도 철원이 좀 지방이기도 하고 도심지가 아니다 보니까 좀 이렇게 이런 논밭들이 좀 많이 볼 수 있는데, 뭔가 이런 거에서 좀 느껴지는 그런 어떤 정서가 또 있달까? 또 인생을 살면서 언제 한번 맛보겠습니까, 이런 풍경들을. 화이팅 화이팅! 주유소를 지나고 있습니다. 고석정 주유소. 지금 현재 생활하고 있는 군대 바로 옆 침대 쓰는 동기가 얼마 전에 저처럼 이렇게 외출을 나와서 러닝을 뛰었는데 이 코스를 추천해 주더라고요. 고석정에 되게 좋은 사우나가 있는데 그 사우나에서 출발을 해서 학저수지라는 되게 큰 저수지가 있어요. 근데 거기가 되게 무섭다고 막 저한테 꼭 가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뭐 얼마나 무섭길래 그러냐 했는데 한번 가봐야죠. 이제 지금 약 한 달 뒤쯤에 대구에서 열리는 대구 마라톤이 있어요. 저는 거기 풀코스에 도전할 겁니다. 여기 눈사람이 있었던 것 같은데? 눈사람이 눈사람이랑 한 컷. 또 그래도 이렇게 나왔으니까 좀 상쾌합니다. 진짜 요즘에 부대에서 계속 밖에 나오지 못해가지고 너무 진짜 답답했거든요. 이번 설 연휴 때 여러분 설 연휴 잘 보내셨나요? 저는 설 연휴 때 계속 부대에만 있었어가지고 이게 뭐 물론 쉬어서 너무 좋지만 가슴이 뭔가 좀 답답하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 좀 새로운 환경을 마주하고 새로운 자극을 좀 느끼고 싶은데 부대에만 있다 보니까 계속 뭔가 내 생각이 거기에 한정되는 느낌? 이래서 사람은 떠나야 해요. 어디든 떠나야 돼. 여행을 가든 뭘 하든 어디 가야 돼. 일단 계속 한 곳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왜 집을 지나가는데 주인집 할머니가 저를 약간 이상하게 이상하게 쳐다보셨어요. 약간 이런 고충이 있네요 또. 하지만 이것도 제가 해석하는 건 다 나름 아니겠습니까? 할머니분은 저를 또 대단하다고 느꼈을 수도 있고 그렇게 생각하렵니다. 입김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안 나오네. 죄송합니다. <laughs> 학저수지를 향해서. 학저수지 Let's go. 기다려. 아, 풍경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저 너머에 산을 보십시오. 제 눈에만 담고 싶지 않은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싶습니다. 저 설산 거기 한번 올라와 보고 싶다. 저를 그토록 궁금하게 만들었던 학저수지는 과연 어떤 곳일지. Coming soon. 여러분, 지금 대략 6km 정도 왔고요. 6km 정도 왔고 지금 표지판에 드디어 학저수지가 보입니다. 학저수지. 여러분, 제가 지금 학저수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게 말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보셔야 돼요. 자, 쫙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게 저수지입니다. 약간 제가 생각했던 저수지랑은 좀 많이 다른데, 이게 아마 이 땅이 얼었나? 이게 겨울이라서 땅이 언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생각한 거는 약간 좀 이렇게 물이 좀 이렇게 물이 있고, 아무리 그냥 영하여도, 영하니까 얼을 수밖에 없나? 이게 좀 이렇게 물이 있고 그 약간 강 같은 호수 같은 느낌의 그런 저수지를 생각했었는데, 전아 너가 말한 저수지, 학저수지가 이런 거였니? 오케이, 내 눈에 담았다. 학저수지. 제가 드디어 눈에 담았습니다. 학저수지. 예. 오! 그러면 전 다시 레이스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최종 도착지인 고석정까지 지금 앞에 표지판 있고요. 왼쪽으로 좌회전하면 고석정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대략 한 2km 정도 남았는데 2km 무사히 완주해보겠습니다. 지금 약 1km 정도만 더 가면 제가 아까 스타트 지점이었던 고석정 국민관광지에 도착합니다. 마지막 1km 힘내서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다 왔다. 고석정 보입니다. 고석정이 보입니다, 여러분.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이렇게 오늘 고석정에서 출발해서 학저수지를 도착하고 학저수지 반환해서 다시 고석정으로 돌아오는 이 코스 한번 제가 뛰어봤고요. 거리는 대략 한 17km 정도 나왔고 러닝 좋았습니다. 페이스는 한 6분 정도로 달린 것 같고, 여러분도 시간 날 때 한번 동네 주변에 한번 이렇게 뛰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만 그러면 뼈 칼국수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안녕.